입니다. 오늘 2015년 6월 26일 오후 8시 22분 일반 게임이고요. 자, 제가 RP가 487RP가 딱 남아있어서 제가 갱플을 샀어요. 네, 갱플을 샀고요. 아, 이거 특수부대 갱플 세일하길래 사버렸어요. 네, 딱 487RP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갱플, 특수부대 갱플. 이제 오늘은 특수부대 갱플로 딱콩. 자, 특수부대 갱플은 딱콩!
처형되었습니다.
썰어 썰어. 딱콩! 오케이, 쩔어요. 아하. 아, 쟤네 팀 다 던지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개이득이야. 나 이거 장갑까지 살 수 있잖아. 상대 top이 제드인가? 제드 아니면 에코인데 둘 중 하나는 썰고 시작할 수 있겠네요. 개이득인데 이거? 야, 싸움꾼의 장갑에 이거 수정 플라스크까지. 개이득이야. 이거 이번 판 너무 쉽게 끝날 것 같은데 상대가 던져서. 아이, 특수부대 갱플 데뷔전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특수부대 갱플로 딱콩 데뷔전인데 이거. 아까 Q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대로 못 봤어. Q 소리가 바뀌는 걸로 알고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징크스 던지네요 상대팀. 에코가 mid. 아, 제드가 top이야? 아니, 캐틀? 캐틀? 오, 소리 봐라. 오, 소리 좋은데? 권총 소리 이거. 오, 소리 좋아. 아하. 아프지? 어우, 사거리 길어. 내 공격도 아플 거야. 어이구, 아, 쟤 사거리 너무 길어, 캐틀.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좀 오바야. 아, 맞을 뻔했어. 오케이. 야, 아프다! 아프다! 으앙! 으앙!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을 뻔했어. 씨. 왜 제드가 bottom이야, 어? 이거 왜 캐틀이 top에 있고. 아이, 사거리 더럽게 길어요. 일단 좀 사리면서 해야겠네요.
아하. 일단 사려, 사려. 어서오세요. 추천 한 번만 부탁드려요. 딱콩. 나 고통. 아이, 저 캐틀 사거리가 길어서 고통이야. 아, 어, 응! 아, 그러면 고맙고. 레오나가 와주면 고맙고. 자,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딱콩. 아, 너무 아파, 캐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앙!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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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쳤다. 10고통. 진짜. 어씨. 개고통이에요. 고통. 응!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끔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다. 와, 저 캐틀 딸 수 있었을 텐데, 잘하면. 까비네. 근데 이거 너무 빡센데? 빡세, 빡세. 아이고. 일단 캐틀이 안 보이네. 딱콩! 소리 좋네, 이거. 이거 소리 괜찮네. 아유, 저기 덫이 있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레드불이잖아, 캐틀한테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바야.
가뜩이나 사거리 긴데, 레드에 저거 블루까지. 저거 스킬도 막 쓰겠네. 왕! 아이고, 저 치명타가 잘 터져야 돼. 그래야 내가 승산이 있지. 아하! 오! 오, 치명타 터지면 꽤 세긴 센데. 아이, 미쳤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개 미쳤다. 개 미쳤다. 캐틀 사거리, 샹. 개 미쳤어. 어서오세요. 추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저 사거리 너무 미쳤는데? 여기 덧. 아, 캐틀 너무 빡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2렙 차이 나나? 딱콩. 뭐야 저기 왜 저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가랏! 가랏! 가랏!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좋아. 이거죠. 썰고 딱콩. 일단 여기 한 번 더 딱콩 쓰고 집 가야지. 오, top 온 중이네, 징크스. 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징크스가 던지고 있어요, 현재. 상대 징크스가 던지는 상태라서 아주 좋은 도움이죠. 자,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저 캐틀이? 어? 딱콩!
적을
아이고! 어시가 없어. 노어시라니. 안녕, 징크스! 안녕! 나에게 킬을 주러 왔구나.
학살 중입니다.
Thank you. 오케이. 오, 좋아. 이제 좀 static 가니까 좀 낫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리 와.
학살 중입니다.
딱콩! 와우, 데미지 쩔어요. 딱콩! 와우. 바이. 오, 야, 그걸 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살 생각을 해. 죽었네. 징크스 궁 맞고 죽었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이건 상대가 던져서 이기겠네요, 그냥. 아이고. 미드를 가야죠. 자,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오신 분들 추천을 잘 안 누르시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일단 욕먹었고. 야, 우리 팀 제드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캐틀 bottom에 있네. 오케이. 아, 제드가 top으로 온 건가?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제드가 일로 왔어.
오! 저거 봐라. 개쩌네. 징크스 궁이. 와우, 끝내주죠. 아이, 나도 맞음. 나도 맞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앙! 개 아프다. 으아! 으앙! 으앙! 야! 아! 앙! 앙대!
적을 당했습니다.
야! 아이, 야, 2대1은 아니지. 아, 한 놈이면 내가 따는데. 2대1은 아니지. 자, 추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신발을 사자. 헤르메스를 가는 게 낫겠어. 쟨 뭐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예능인데? 예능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는 암롤. 오, 올 개점.
적을
좋아, 난 밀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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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하. 딱콩! 빵. 땅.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밀어. 아니다, 나 절로 가야겠어.
도저히 막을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조심. 아, 저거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이고. 따콩! 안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음. 오케이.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따콩! 안돼, 안돼. 에코가. 아니. 으아니, 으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일단 이거 사고. 그리고 민첩성의 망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clears throat> 자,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구독하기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야, 에코가 좀 세네요. 에코 너프를 먹긴 먹었는데 그래도 세긴 센가 보다. 그 뭐지? 궁 이제 범위가 그러니까 폭발 범위가 데미지 주는 범위가 줄어들었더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피다는 거 봐. 오, 좋아요. 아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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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데미지 다는 거 봐라. 쫙쫙 단다. 따콩! 따콩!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콩!
더블 킬.
따콩!
딱콩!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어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으앙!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괜찮아. 이 정도는 뭐. <laughs> 레오나 끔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 킬 초기화 됐다. 상대. 킬 세탁. <clears throat> 야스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초기 어서와. 좋아, 징크스 이리와. 킬 세탁했지? 어? 킬 세탁. 오케이, come on. 잠깐, 제드가 있어, 저기 캐틀이랑. 딱콩! 아, 어시밖에 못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어시. 쟤네가 던져가지고, 저기 징크스가 던져가지고. 오케이, 먹어. 먹어야 돼. 아, 내 킬인데. 놔줘. 아이, 뭐야, 서렌 쳤네. 아, 서렌 쳤잖아. 자, 수고요. 네, 이겼네요. 아, 상대가 던져가지고, 이거.